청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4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1절부터 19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로 본문 핵심 구절입니다. 16절. 그들이 그 모든 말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무슨 말입니까? 바룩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 고위 관리들이 그 말씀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룩은 예레미야가 받은 예언을 기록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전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고위 관리들이 놀랐습니다. 여기서 놀랐다라는 표현은 감당하기 어려운 두려움, 심판의 메시지에 대한 놀라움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은 유다의 죄악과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반응했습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자신들의 죄악을 보았고 심판의 메시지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고위 관리로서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생각했습니다. 왕에게 이 사실을 전해야겠다. 비록 힘든 일이지만 해야 할 책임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왕에게 나쁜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자기들의 목숨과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잘못 전했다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을 듣고 두려움에 사무쳤으며 그 메시지를 왕에게 전할 사명감으로 불탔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주는 능력 때문이죠. 말씀이 가지는 힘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감동된 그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게 합니다. 그것이 목숨을 위협하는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교훈합니다. 첫째는 말씀을 전하는 입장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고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어떤 이들에게는 아무 반응이 없을 수 있지만 또 어떤 이들에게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말씀을 듣는 입장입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하고 불의에 맞설 용기를 줍니다. 비록 그것이 목숨을 위협하는 일이라도 하게 합니다. 삭막한 우리의 인생에 한 줄기 빛이 되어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합니다. 말씀 듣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며 깨달은 말씀대로 행동하는 역동적인 삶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먼저는 최선을 다해 말씀을 읽읍시다. 그리고 읽은 말씀을 묵상합시다. 그리고 깨달은 그 말씀을 실천합시다. 이를 통해 우리 자신이 유익을 얻고 그리고 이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룩이 전했던 하나님 말씀을 고위 관리들이 듣고 반응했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반응하게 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믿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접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청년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 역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